베트남 정부가 한국어를 높게 평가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을 빼놓고 베트남 경제를 상상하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베트남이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를 유치한 지난 삼십오 년간 누적 투자 일 위는 한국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한국의 삼성이 베트남에 진출한 것은 베트남 경제 역사를 송두리째 바꿔놨습니다. 삼성은 베트남에서 가장 큰 외국인 투자 기업입니다. 삼성전자가 지난해 베트남에서 올린 매출만 백조 원에 육박합니다. 십 년 넘게 이십오조 원에 달하는 투자를 진행하며 베트남 경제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베트남의 청년들에게 한국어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고 있고 한국 기업에 입사하려는 꿈을 가지게 됩니다. 이번 사연 또한 그런 청년 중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투에만이에요. 나이는 스물한 살이고 하노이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한국어학과 학생이죠. 제 하루는 새로운 단어와 문장 구조, 그리고 제 언어와 다른 한국어 소리로 가득 차 있어요. 한국어는 여기 베트남에서 단순한 언어가 아니에요. 우리들 중 많은 사람이 꿈꾸는 미래로 가는 티켓이자 열쇠죠. 제게도 이 꿈은 이 낯설지만 도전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어는 이천이십일 년에 베트남에서 중요한 언어가 되었어요. 그 해에 우리 정부는 한국어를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가르치는 주요 외국어 중 하나로 지정했죠. 영어, 중국어, 일본어처럼 한국어도 어린 학생들과 그 가족들이 선택할 수 있는 언어가 되었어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직업, 좋은 급여, 기회를 열어줄 수 있는 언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이 언어가 안정적인 미래와 부모님 세대가 꿈꾸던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저에게 한국어 공부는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된 모험이었어요. 어릴 적부터 한국어를 배우고 싶었던 건 아니었어요. 친구들처럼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보거나 케이팝을 듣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베트남에 많은 한국 기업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채용 박람회와 세미나에서는 한국 회사에서 일할 기회를 얘기하더라고요. 유명한 한국 브랜드 로고가 건물, 전화기, 집안 여기저기에 있었어요. 한국어를 배우는 게 단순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점점 더 가까워지는 큰 가능성의 세계로 들어가는 길이라는 걸 깨달았죠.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겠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부모님은 놀라셨어요. 아마도 영어나 경영학 같은 더 흔한 전공을 선택할 거라고 생각하셨겠죠. 하지만 저는 한국어가 뭔가 새로운, 흥미로운 가능성의 열쇠일 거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부모님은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지만 제가 굳은 결심을 한 걸 아시고는 응원해 주셨어요. 대학교 생활은 쉽지 않아요. 매일 몇 시간씩 한국어를 배우고 연습하고 한국식 사고방식과 말하는 법을 이해하려 노력했어요. 문법은 어렵고 발음은 전에 배운 것과 완전히 다르지만 그 안에 특별한 무언가가 있었어요.
매일 퍼즐 한 조각을 더 맞추며 내가 속하고 싶은 세계의 그림을 조금씩 완성해 가는 느낌이었죠. 제 동기들 중에는 저처럼 비슷한 꿈과 희망을 가진 학생들이 많아요. 어떤 친구들은 한국 문화를 좋아해서 여기 왔고 또 어떤 친구들은 저처럼 한국어를 직업을 습득하기 위한 도구이자 다리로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모두에게는 확실한 목적이 있어요. 한국어는 단순히 우리가 공부하는 과목이 아니라 더 크고 의미 있는 무언가로 가는 길이죠. 어느 날 수업이 끝난 후 제 친구 린과 앉아 얘기를 나눴어요. 린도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지만 그녀의 이유는 저와는 조금 달라요. 한국 드라마에 매료되어 있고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일하는 게 꿈이에요. 우리는 종종 서로의 목표와 우리가 이루고 싶은 것들에 대해 얘기해요. 서로의 꿈이 약간 다르긴 해도 린과 저는 서로를 잘 이해했어요. 나는 미래를 위한 선택지가 넓어졌으면 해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 어느 날 오후 캠퍼스 도서관에서 함께 공부하며 린에게 말했어요. 밖에는 해가 지고 있었고 책과 탁자 위로 따뜻한 빛이 드리워졌어요. 린의 눈에서도 결심이 보였어요. 나도 그래. 그녀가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부모님도 자랑스러워하셨으면 좋겠어. 부모님은 지금 시대 우리처럼 공부할 기회가 없었잖아. 이 언어를 배우는 게 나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부모님을 위해서이기도 해. 그녀의 말에 생각이 많아졌어요. 저는 그동안 한국어를 배우는 걸 제 미래를 위한 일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린은 우리가 속한 세대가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베트남의 경계를 넘어 세계에서 발자취를 남길 수 있는 세대라고 상기시켜 주었어요. 몇 달이 지나면서 점점 한국어에 익숙해졌어요. 가끔 한국어로 생각하고 심지어 꿈까지 꾸기도 해요. 뇌가 새로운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 같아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단어와 문법 규칙을 외우는 게 아니라 제가 자라온 환경과는 다른 삶의 방식, 사고방식을 이해하는 일이었죠. 그 언어에는 나름의 리듬, 규칙, 그리고 아름다움이 있어요. 어느 주말 학과 친구들과 함께 하노이에 있는 한 한국 회사에 견학 갈 기회가 있었어요. 유명한 전자제품 브랜드였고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에게 실제로 성공했을 때 어떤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지 보여주는 자리였어요. 사무실을 걸어 다니며 작업 공간과 잘 정돈된 책상, 직원들의 조용한 집중을 보니 설렘이 느껴졌어요. 이게 제 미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안정된 직장, 존경받는 역할, 국제적인 환경에서 일할 기회. 자랑스러우면서도 약간 부담스럽기도 했어요. 견학 후 더 강한 동기가 생겼어요. 한국어를 배우는 일이 쉽지 않고 도전도 많을 걸 알지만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세상은 변하고 있고 베트남은 성장하고 다른 문화와 연결되기를 갈망해요. 한국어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이고요. 뒤를 돌아보면 내가 제대로 선택했는지 고민하기도 해요. 남들과 다른 길, 어쩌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길을 선택한 거니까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한국어가 유창해질수록 자신감이 생겨요. 이 여정이 어디로 이끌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저에게 선택지를 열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선택지가 있다는 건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캠퍼스를 거닐며 저와 같은 학생들을 보며 각자의 꿈과 희망을 품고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걸 깨달아요. 우리는 어느새 새로운 세계로 용기와 결단력으로 나아가고 있는 개척자가 되었어요. 제가 한 선택이 큰 자부심으로 느껴지고 제게 이 길을 계속 걸어가게 하는 깊은 목적이 되었어요. 이 여정은 단순히 한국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을 찾고 제가 가고 싶은 방향을 찾는 과정이기도 해요. 앞으로를 바라보며 저는 희망과 설렘으로 가득 차 있어요. 제가 한국어를 배우려는 결심은 쉬운 곳에서 나온 게 아니었어요. 그것은 희망과 야망 그리고 매일 마주하는 현실적인 도전에서 비롯된 거예요. 저는 저 자신을 넘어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되고 싶었어요. 베트남에서 성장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과 연결될 수 있는 무언가의 일부가 되고 싶었죠. 지난 삼십 년 넘게 한국은 베트남의 가장 큰 투자국 중 하나였고 우리 경제뿐만 아니라 일상까지 변화시키는 데 기여했어요. 그 중심에는 삼성이 있었죠. 삼성은 베트남에 처음으로 진출한 주요 한국 기업 중 하나였어요. 전국 곳곳에 공장과 사무실을 세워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 사회를 형성하고 도시 전체를 변화시키는 수익을 가져다 줬죠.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을 단순히 먼 나라가 아니라 가깝고 발전의 파트너로 여기기 시작했어요. 저에게 삼성은 제가 속하고 싶은 미래를 상징했어요. 우리 가족이 믿고 신뢰하는 가정용 브랜드이기도 했고요. 만약 삼성이나 다른 한국 기업에서 일할 수 있다면 그야말로 꿈이 이루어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제가 원하는 걸 아는 것만으로는 절반에 불과했어요. 진짜 어려운 건 거기까지 가는 방법을 찾는 것이었죠. 베트남 정부가 한국어를 주요 외국어로 지원하기로 결정했지만 장애물도 많았어요. 그중 가장 큰 건 체계적으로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교사 부족이었죠. 영어, 프랑스어, 일본어를 배우는 학생들은 잘 준비된 교사들의 지도를 받았지만 저희처럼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은 스스로 헤쳐나가야 했어요. 처음엔 교과서와 온라인 자료에 집중하면서 공부를 따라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어는 혼자 배우기엔 쉽지 않은 언어예요. 문법은 복잡하고 발음은 전에 경험한 어떤 것과도 달랐죠. 저에겐 길을 제시해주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했어요. 하지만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이 한국어의 길을 막 시작한 상태였어요. 최선을 다해 주셨지만 때론 아무도 저를 안내해주지 않는 깊은 물속에서 헤엄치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른 언어 프로그램을 공부하는 학생들을 볼 때면 가끔 부러웠어요. 그들은 원어민과 연습하고 잘 조직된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며 우리가 가질 수 없는 자원들을 누리고 있었어요. 답답했죠. 한국어를 배우려는 열정과 의지는 있지만 보이지 않는 벽이 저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친구들처럼 영어나 프랑스어를 선택했다면 더 쉬웠을까 싶어 고민한 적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날에도 제가 왜 이 여정을 시작했는지 떠올리곤 했어요. 삼성 같은 기업들이 만들어가는 세상의 일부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저를 계속 나아가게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하는 법을 배웠어요. 수업 외에 다른 방법으로 배우기 시작했죠. 온라인 포럼에 가입하고 한국 뉴스를 보고 한국의 소셜미디어를 따라가면서 언어와 문화를 더 잘 이해하려 했어요. 매일 혼자 연습하며 단어와 문장을 반복해서 외우고 연습했어요. 옆에서 고쳐줄 사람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느껴질 때까지 노력했죠. 언어 자체뿐만 아니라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도 있었어요. 우리 가족은 제가 이 길을 선택한 이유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들에게 한국어 공부는 다른 언어보다 실용적이지 않고 이상한 선택으로 보였거든요. 하지만 저는 미래를 다르게 봤어요. 한국 기업들이 얼마나 깊이 베트남 경제에 스며들고 있는지 볼 수 있었으니까요. 엘지, 포스코, 롯데 같은 기업들은 단순히 이름이 아니라 실제 일자리와 변화를 가져다주는 현실이었어요. 저도 그런 변화의 일부가 되고 싶었어요. 제 능력을 발휘하고 더 큰 무언가에 기여할 수 있는 곳에서 일하고 싶었어요. 삼성 매장을 지나거나 한국 제품 광고를 볼 때마다 제가 이 일을 왜 하고 있는지 다시 떠올리게 돼요. 한국어를 배우는 건 우리나라와 우리 삶에 영향을 주는 한국과의 연결고리를 찾는 제 방식이었어요. 몇 주가 몇 달로 변하면서 작은 성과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한국어로 읽고 듣는 걸 조금씩 이해할 수 있게 되었죠. 처음엔 간단한 문장, 그 다음엔 문단 단위로요. 마치 비밀 코드를 하나씩 풀어가는 기분이었어요. 매번 조금씩 자신감이 붙었어요. 완벽하진 않지만 점점 나아지고 있었어요. 언어가 점점 덜 낯설게 느껴졌고 제 일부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가끔은 이 선택의 무게가 느껴졌어요. 어느 날 오후, 특히 어려운 시험을 치른 후 캠퍼스 안뜰에서 혼자 앉아 있었어요. 오랜 공부로 인한 피로가 몰려와서 잠시 쉬고 싶었죠. 다른 학생들이 지나가며 쉽게 웃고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언어가 자연스럽고 쉬워 보였어요. 저는 조금은 소외된 기분이 들었어요. 손에 닿지 않는 무언가를 붙잡으려 애쓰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그 모든 도전이 여정의 일부라는 걸 다시 떠올렸어요. 가치 있는 길은 쉽게 얻어지지 않죠. 이겨낸다면 더 강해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많은 도전이 남아있겠죠. 하지만 대기업에서 일하고 제 능력을 발휘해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을 계속 간직하고 있어요.
공부를 이어가면서 저 스스로에게 다짐했어요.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미래를 쌓아가고 있는 거라고요. 어려운 길이지만 제가 걷는 매 걸음이 저를 원하는 삶에 조금씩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한다는 걸 알았어요. 앞으로도 더 많은 장애물이 있을 거예요. 불확실하게 느껴지는 날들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까지 온 이상 힘든 순간을 이겨냈으니 더 나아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제가 배운 단어 하나하나, 이해한 문장 하나하나가 제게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고 있었어요. 결국 그것이야말로 저에게 가장 큰 동기였어요. 가끔은 포기하는 게 앞으로 나아가는 것보다 더 쉬워 보일 때가 있어요. 개인으로 하는 한국어 공부와 대학교 정규 수업을 함께 하는 게 너무 무겁게 느껴질 때가 많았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처음에 왜 시작했는지 떠올렸어요. 한국 기업들이 만들어 놓은 길이 제 앞에 펼쳐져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특히 한국어 전공자가 타 전공 졸업생에 비해 이 배 정도 높은 월급을 받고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것 또한 큰 매력적이었죠. 이 언어를 배우면 손에 닿지 않을 것 같던 기회가 열릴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 미래를 생각하면 힘이 나고 다시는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죠. 그렇지만 목표를 안다고 해서 여정이 쉬워지지는 않아요. 베트남에서는 프랑스어나 일본어 같은 언어들이 잘 지원되고 있었어요. 학생들은 체계적인 수업과 유창한 교사들의 지도를 받으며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우리 한국어 학습자들은 자원이 한정적이었어요. 제가 선택한 길은 덜 정비되고 덜 체계적이며 어떤 면에서는 더 외로운 길이라는 걸 받아들여야 했어요. 그때 저는 결심했어요. 만약 한국어를 배우기 위한 튼튼한 시스템이 없다면 제가 직접 만들기로요. 외부의 도움에 의지할 수 없으니 필요한 환경을 스스로 만들기로 한 거죠. 같은 목표를 가진 다른 학생들을 찾아 나섰어요. 학과와 캠퍼스 동아리를 통해 저처럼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는 학생들을 모았어요. 우리끼리 한국어 스터디 모임을 만들었고 우리의 꿈과 열정을 나누는 소중한 모임이 되었어요. 그 모임이 매주 가장 기대되는 시간이 됐어요. 빈 강의실이나 캠퍼스의 조용한 곳에 모여서 노트북, 사전, 그리고 구할 수 있는 자원을 다 가져왔죠. 교사는 없었지만 우리에게는 서로가 있었어요. 각자 잘하는 부분이 달랐어요. 문법에 강한 친구도 있었고 발음이 좋은 친구도 있었고 한국어를 조금 아는 친척이 있는 친구도 있었죠. 우리끼리 서로의 강점을 모아 서로를 도우며 배워갔어요. 스터디가 항상 완벽했던 건 아니에요. 체계적인 커리큘럼이 없어서 때로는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복잡한 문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어려움을 겪었어요.
하지만 함께하는 것이 우리를 계속 움직이게 했어요. 혼자였다면 각자 한국어의 어려움에 지쳐 좌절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함께라서 더 강해졌어요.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나머지 친구들이 격려와 조언을 주고받으며 서로를 일으켜 세웠죠. 우리 모임은 단순한 스터디 그룹을 넘어 서로를 지탱해주는 버팀목이 되었어요. 자신감이 흔들릴 때마다 친구들에게 기대는 법을 배웠죠. 한국어를 배우는 어려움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꿈도 함께 나눴어요. 우리는 어디서 일하고 싶은지, 어떤 역할을 하고 싶은지, 각자의 커리어가 어떻게 펼쳐질지 상상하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한국의 주요 기업에서 일하고 싶다는 꿈은 저만의 꿈이 아니었어요. 우리 모두의 공유된 비전이었고 그것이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묶어주었죠. 어느 날 모임 중에 친구란이 이런 얘기를 했던 게 기억나요. 지금은 힘들지만 미래를 생각해봐. 언젠가 유창한 한국어로 회사를 들어가 우리가 이뤄낸 것을 보여줄 날을 생각해. 그 순간이 나를 계속하게 하는 힘이야. 그녀의 말이 깊이 와닿았어요. 오늘의 고난이 그 미래의 순간을 위해 기초가 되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모임은 점점 더 체계적으로 변해갔어요. 각 세션의 목표를 설정하고 특정 주제를 정해 집중적으로 공부하기도 했어요. 매주 한 명이 문법, 어휘, 문화 등 특정 주제에 대해 준비해서 선생님 역할을 맡기로 했어요. 이 방법으로 서로 책임을 나누고 함께 성장할 수 있었어요. 대화 연습도 병행하며 발음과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 돌아가며 간단한 대화를 역할극으로 연습했어요. 물론 어려움도 있었어요. 학업, 아르바이트, 가족과의 시간까지 함께 해야 하는 한국어 공부는 과중한 부담처럼 느껴지기도 했어요. 어떤 날은 스터디 모임에 피곤한 얼굴로 참석해 머릿속이 혼란스러울 때도 있었죠. 하지만 친구들이 항상 거기 있었어요. 함께 앞으로 나아가려는 모습이 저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줬어요. 우리 모임에서 우리는 작은 승리도 축하하는 법을 배웠어요. 어려운 구절을 잘 외웠거나 복잡한 문법을 이해한 친구가 있으면 다 같이 박수치고 기뻐했어요. 작은 한 걸음 그 자체가 승리였고 우리가 옳은 길을 가고 있음을 상기시키는 순간이었어요. 성공은 한 번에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매일 배운 단어 하나, 말한 문장 하나, 고친 실수 하나하나가 쌓여서 이루어지는 거였죠. 실력이 조금씩 향상되자 우리는 실제로 언어를 사용할 기회를 찾기 시작했어요. 우리 대학에 온 한국 교환학생들과 만남의 장에 참여하고 언어 교환 행사에도 나갔죠. 원어민과 대화하는 건 처음엔 두려웠지만 동시에 설레었어요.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배운 언어가 자연스럽고 유창하게 말해지는 걸 들으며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더 생생하게 느껴졌어요. 마치 멀리 보이는 결승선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우리의 노력이 결국 유창함과 이해의 경지로 나아갈 것이라는 희망을 주었죠.
날이 갈수록 제 선택에 대한 자신감이 커졌어요. 여전히 어려움이 많고 앞으로도 더 많겠지만 저 자신이 더 강해지고 더 단단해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지금 쌓아가고 있는 용기는 앞으로 닥칠 어떤 장애물도 이겨낼 수 있게 해줄 거라는 확신이 들었죠. 우리 모임은 제게 큰 버팀목이자 영감의 원천이었어요. 친구들의 지지를 통해 저는 여정이 목적지뿐만 아니라 가는 동안 우리가 얻게 되는 강함에도 있다는 걸 배웠어요. 다시 일어설 용기는 두려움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가기로 선택하는 데서 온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저는 꿈과 친구들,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쌓아가고 있는 미래를 붙잡고 다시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기로 했어요. 한국의 삼성기업 하노이 지부에서 인턴십 합격 통지서를 받은 날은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그 편지를 손에 쥐고 안도감, 자부심, 그리고 깊은 성취감을 느꼈어요. 수많은 스터디 모임과 밤샘 공부, 끝없는 한국어 단어와 문법 반복을 견디게 한 목표가 바로 이것이었죠. 그 모든 노력을 지나 드디어 한국 회사에서 일할 기회를 잡았어요. 오랫동안 쌓아온 제 능력을 드디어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게 된 거죠. 면접은 정말 긴장되는 경험이었어요. 정식 사무실에서 면접관들이 저를 바라보는 가운데 한국어로 말하는 건 그 어느 때보다 어려웠죠. 하지만 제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스터디 모임에서 연습한 모든 문법과 어휘를 떠올리며 면접에 임했어요. 왜 이 일을 하고 싶은지 물었을 때 저는 베트남과 한국을 잇고 싶다는 제 꿈과 두 나라가 공유할 미래에 기여하고 싶다는 생각을 전했어요. 제 민족에 대한 자부심과 두 문화를 더 가깝게 만들고 싶은 열망도 함께 말했죠. 면접이 끝날 즈음 저는 최선을 다했다는 안정감을 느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든 스스로 자랑스러울 만큼 최선을 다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인턴 첫날은 기대와 불안이 뒤섞인 날이었어요. 사무실에 들어서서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전혀 새로운 환경을 눈에 담았죠. 직원들은 빠르게 움직이며 일에 집중하고 있었고 사무실 안에는 진지한 분위기가 가득했어요. 마치 새로운 세계에 들어선 기분이었어요. 한국어가 제 귀를 가득 채웠고 대부분은 이해할 수 있었지만 빠르고 유창한 한국어에 가끔은 길을 잃은 느낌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좌절하지 않았어요. 배울 수 있는 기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제가 얻고자 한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고 싶었으니까요. 인턴 생활 동안 저는 한국인 동료들과 함께 일할 기회를 가졌고 그들은 제 배경에 대해 궁금해하며 많은 응원을 해줬어요. 실수에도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었고 어려움이 있을 때 격려해줬죠. 특히 제 상사인 박 과장님은 매우 친절하셨어요. 제가 겪는 어려움을 이해하고 종종 더 쉬운 표현으로 설명해 주셨어요. 그와 함께 일하면서 직업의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한국 회사 문화와 기대에 대해서도 많이 배웠어요. 특히 그들은 규율과 팀워크, 그리고 상호 존중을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느꼈죠.
이 모습을 보며 제가 선택한 길이 옳았다는 확신이 더욱 강해졌어요. 하지만 제가 역할에 적응해가면서 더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제 개인적인 목표를 넘어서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깨닫게 되었죠. 사실 한국어를 높은 수준까지 배워 한국 기업에서 인턴십이나 직장을 얻을 수 있는 베트남 학생은 매우 적어요. 실력 있는 교사와 교육 자원이 부족하여 미성년 때부터 언어를 습득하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많은 학생들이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는 현실이 있더라고요. 이 생각을 할수록 책임감이 느껴졌어요. 저는 튼튼한 기초 없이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적절한 지침 없이 언어를 배워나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알았거든요. 운이 좋게도 저에겐 좋은 대학 학과에 들어가 응원해주는 친구들이 있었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계속 나아갈 수 있는 끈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저처럼 행운을 가지지는 않아요. 회사에서 일하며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꿈꾸기 시작했어요. 베트남 학생들이 더 나은 교육 자원을 갖추고 저처럼 고군분투하지 않고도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미래를 만들고 싶었죠. 어느 날 저녁 하루를 마무리하고 책상에 앉아 배운 모든 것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한국어를 단순히 잘하는 사람을 넘어 다른 이들이 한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역할에 대해 생각하게 됐어요. 어쩌면 제 여정은 단순히 직업을 찾고 커리어를 쌓는 게 아니라 더 큰 기회를 창출하고 두 나라의 연결을 강화하는 길이었는지도 모른다는 깨달음이 들었죠. 이 새로운 비전은 제게 강한 목적의식을 주었어요. 한국어 교육의 격차를 해소하고 베트남 학교에 더 유능한 교사를 영입하고 학생들이 체계적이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식으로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었어요. 큰 도전이라는 걸 알았지만 저는 이걸 해낼 준비가 되었다고 느꼈어요. 인턴 생활을 통해 진정한 발전은 인내와 끈기, 그리고 위험을 감수할 용기를 필요로 한다는 걸 배웠으니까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면 이 목표에도 기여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겼어요. 인턴십이 끝나갈 즈음 감사함과 기대가 섞인 마음이 들었어요. 한국 회사에서 일하는 법뿐만 아니라 저 자신과 이루고 싶은 목표에 대해서도 많이 배웠죠. 이번 경험을 통해 제 커리어 이상의 비전을 얻게 되었어요. 그것은 베트남에서의 한국어 교육의 미래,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 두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를 만드는 비전이었어요. 대학으로 돌아가 제 아이디어를 스터디 모임 친구들과 나눴어요. 친구들은 흥미로워했고 일부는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함께 한국어 교육을 장려하고 더 많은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도록 독려하며 학교와 대학에서도 더 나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방법을 논의했어요. 우리 그룹 안에 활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마치 우리가 더 이상 단순한 학생이 아닌 작지만 중요한 변화의 선구자가 된 느낌이었죠. 이 길이 길고 장애물로 가득할 거라는 건 알고 있지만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저에겐 이제 앞으로 나아갈 목적과 이유가 생겼으니까요. 인턴십은 그저 발판이 아닌 더 큰 세계로 뛰어들 수 있는 도약이었어요.
이제 그 세계를 탐험하고 더 나아가 그 세계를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가고 싶었어요. 이렇게 다시 다짐하고 새로운 비전을 품은 채 저는 다음 단계를 준비했어요. 많은 일이 남아있겠지만 저는 준비되어 있었어요. 지금까지 저를 이끌어준 용기가 앞으로도 저를 지탱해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단순한 한국어 학생이 아닌 베트남과 한국을 더 가깝게 연결하는 세대를 넘어 다리를 건설하는 일의 일부가 되었어요.